쉽고 간단하게 배우는 모바일 정보 지식, 안녕하십니까? 대승입니다. 10월 13일 삼성전자가 갤럭시언팩 part 2 초대장을 발송했는데요. 언팩은 한국 시간으로 20일 오후 11시에 열립니다. 삼성전자는 갤럭시언팩 part 2를 온라인으로 개최하고 모바일 기기를 통해 자신을 표현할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소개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. 이번 언팩에서 어떤 제품을 공개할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bespoke를 접목시킨 갤럭시 Z 플립 3를 공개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초대장 영상을 보면 Z 플립 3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핑크, 화이트, 블랙, 옐로우, 네이비 색상의 사각형이 모이면서 정육면체를 만드는 장면이 담겼고, Z 플립 3 모델에 아직 출시되지 않은 옐로우 색상과 남색 색상이 새롭게 추가가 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영상에 담긴 노란색은 삼성전자에서 올해 출시한 비스포크 냉장고의 메인 컬러와도 비슷합니다. 비스포크 색상만 적용이 되는지 아니면 비스포크 가전처럼 원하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언팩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전 언팩과는 다르게 이번 언팩에서는 신제품을 공개하는 것보다 Z 플립 3의 새로운 색상과 웨어러블 기기와의 콜라보레이션 등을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승!